크리에이터 도티입니다. 크리에이터 분들을 위해
제가 바로 사회를 맡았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리에이터 도티입니다. 이천이십일 경기 뉴미디어 컨퍼런스가 시월 이십구일부터 생중계된다고 합니다. 어, 국내외 유명한 뉴미디어 전문가분들이 우리 크리에이터분들을 위해 특별한 강연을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저 역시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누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 사전 등록을 하시면 푸짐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Honored to speak with you today, especially to the people in Korea. Of course, we've noticed the amazing storytelling and content creation from Squid Game, as well as Parasite coming out of your country. I am very honored uh, that you would invite me to be your keynote speaker at the Gyeonggi New Media Conference.
여러분 안녕하세요. MBC 아나운서 이선영입니다. 아, 요새 우리 주변에 정말 크리에이터라는 분들이 많아졌죠. 저희 아나운서도 어떻게 보면 크리에이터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이 크리에이터들이 좀 콘텐츠를 만들면서 들었던 고민들을 함께 이야기하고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장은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을 위해서 아주 훌륭한 컨퍼런스가 열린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이 뉴미디어 플랫폼의 변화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또 미래에 어떤 콘텐츠를 제작해야 좋을지 꿀팁까지 선사해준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가장 각광받고 있는 유명한 크리에이터들도 직접 나와서 발표하고 또 대담하는 시간까지 마련돼 있다고 합니다. 이 훌륭한 행사에 네, 제가 바로 사회를 맡았습니다. 와. 여러분 정말 직접 만나고 싶은데요. 한 가지 아쉬운 게 지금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에 저희가 온라인으로 행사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 누구나 무료로 참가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일 경기 뉴미디어 컨퍼런스라고 검색해 주시면 쉽게 사전 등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시월 이십구일로 예정된 이천이십일 경기 뉴미디어 컨퍼런스 여러분 꼭 사전 등록하시고 저와 그날 만나요.